2025년 10월 23일 KBS 박장범 사장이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국정감사에 출석했다. 이훈기 의원은 2년 연속 1,000억 원대 적자는 회생불능이다. 박 사장 취임 이후 KBS 광고 점유율과 시청률이 지속적으로 하락했다며 아직도 박 사장은 파우치 박 김건희의 머슴이라고 평가받는데 어떻게 시청자가 KBS 방송을 보겠는가라고 목소리를 높였다. 이에 김현 민주당 의원은 디올 핸드백을 아직도 조그만 파우치라고 생각하느냐며 김건희의 심기를 관리해 사장이 된 것 아니냐는 비판을 제기했다. 박장범이 KBS 사장이 된 결정적인 순간은 2024년 2월 7일 윤석열 대통령과의 신년 단독 대담에서였다. 당시 그는 김건희 여사가 받은 디올 백을 파우치, 외국 회사의 작은 백이라 표현하며 논란을 일으켰지만 10개월 후 그는 KBS 사장으로 임명됐다. 사장 후보로 선임되자 KBS 기자 495명은 릴레이 성명을 통해 그의 사퇴를 촉구했고 인사청문회에서 박장범은 반성할 내용은 없다고 주장했다. 취임 첫날 박장범은 노조의 출근 저지가 두려워 새벽 4시 10분에 도둑 출근을 감행했고 국립현충원 참배와 취임식도 취소하는 사상 초유의 일을 저질렀다.